네, 불자님들 반갑습니다. 오늘 이제 세 번째이고 마지막 시간입니다. 네, 지난주까지 이제 벽화에 대해서 설명을 한 거에 대해서 이제 남은 이제 부분 이야기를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16, 17굴의 벽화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이제 평가가 16굴의 벽화가 가장 뛰어나다 그래요. 그리고 이제 17굴과 1굴의 벽화가 좋고 1굴은 조금 이렇게 선이 경직되어 있다, 이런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16굴과 17굴의 벽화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16굴은 저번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이 입구가 코끼리 두 마리가 조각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밑으로 해서 이렇게 이제 올라가서 여기가 이제 16굴입니다. 이제 16굴의 평면도입니다. 이 평면도인데 이렇게 해서 이제 들어가서 이렇게 보면 이제 여기에 이제 마이트리발라 본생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그 하스티 본생이 있고 또 마하움마가 본생, 알람부사 본생 이런 게 밀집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제 본생담은 아니고 난다 출가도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맞은편에 부처님 일상도가 있고 이쪽에 이제 베산타라 본생과 쿰바 본생이 있습니다. 실제 작품을 한번 보면 이게 이제 마하움마가 본생도라고 하는 건데요. 여기 보면 이제 마하움마가가 있고 앞에 이제 여러 이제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마하움마가 본생은 부처님께서 이제 그 전생에 지혜가 아주 출중했던 그런 사람으로 태어났던 그런 이제 본생담이에요. 이 마하움마가 그 지혜에 관한 이야기를 보면 하나는 이제 어떤 여인이 갓난아기를 이제 그 물가에 두고 목욕을 하러 온 사이에 어떤 야차가 그 갓난아기를 잡아먹으려고 가지고 가요. 그래서 이제 엄마가 목욕하다 나와서 이제 그 야차에게 왜 남의 아이를 가져가느냐 이렇게 이제 시비가 붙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누가 엄마인지를 가려내야 되는 거죠. 그때 이제 이 마하움마가가 아기를 놓으라, 줄을 꺼놓고 아기를 놓으라고 한 다음에 양쪽에서 서로 잡아당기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이제 그 야차인 엄마 행세를 하는 야차는 아이를 확 잡아당겨 버립니다. 근데 이 진짜 친엄마는 그렇게 하면 이제 아이가 다치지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차마 그러지를 못하고 포기를 해버리고 맙니다. 그러니까 이제 마움마가가 누가 어머니겠느냐 이렇게 이제 이야기하죠. 그러니까 이제 주위에 있던 사람들이 전부 다 그 포기를 한 그 여자를 진짜 엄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제 야차인 엄마가 이제 야차인 것을 이제 이 마우마가가 딱 이제 이야기를 해서 자백을 이제 받게 됩니다. 그리고 그 야차를 처벌하는 게 아니고요. 또 재밌는 게 오계를 줘요. 오계를 주고 그 참회를 시키고 오계를 주어서 앞으로 이제 선량하게 살아가도록 이렇게 유도를 하는 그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 이제 본생담이 이제 그려져 있고요. 부처님의 일생도를 한번 보면, 여기 이제 부처님 이제 이 정반왕과 마야 왕비가 이제 태몽에 대해서 서로 이야기하는 그런 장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요 밑에 보면 어린아이가 있죠, 그죠? 어린아이가. 강물팔. 그리고 이제 마야 부인이고요. 마야 부인에게서 태어난 이제 싯다르타 태자가 이제 이렇게 탄생을 한 그런 그림이 이제 그려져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요게 이제 난다 출가도 중에 일부인 그 죽어가는 공주 그림인데요. 난다 왕자가 부처님께서 이제 난다 왕자에게 발우를 주고 이제 그 니그로다 성은으로 돌아가시죠. 그러니까 이제 난다 왕자가 그 뒤에 들고 그 부처님 뒤를 이제 졸졸 따라가게 됩니다. 그걸 이제 왕궁에서 보고 이제 난다 왕자가 이제 출가하는 줄 알고 이 난다 왕자의 그 약혼녀죠. 약혼녀가 이렇게 슬픔에 젖어 있는 이런 모습입니다. 벽화가 많이 이제 흐려지긴 했어도 그 어떤 느낌이 이제 전달되는 것 같아요. 이 그림을 죽어가는 공주라 그래요. 슬픔이 너무 크다 보니까 마치 이제 온몸이 이제 죽어가는 듯이 이렇게 이제 그려졌다. 여기 보면 이제 이게 난다 출가도입니다. 여기 이제 이 난다 왕자가 이제 삭발하는 모습이에요. 머리, 여기 이제 얼굴이 있고 눈이죠. 여기 이제 삭발하는 모습이고, 삭발이 끝나고 이 난다 왕자가 이렇게 이제 자기의 그 약혼녀를 생각하면서 우울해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다음에 이걸 이제 쿰바 본생이라고 하는데요. 이제 술병이에요, 술병. 이거 이제 뚜껑이 있고 이렇게 술병이죠, 그죠? 이렇게. 본생담 중에서 술의 폐해에 대해서 이제 쭉 이야기한 그런 본생담이 있습니다. 그걸 이제 그리는 곳이다. 이렇게 해서 이제 이 16굴의 벽화를 살펴봤고, 17굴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7굴은 벽화굴이라고 할 수 있는데, 본생도가 이제 16점이 있습니다. 물론 이제 이 숫자는 우리가 이제 그 알아 판독을 해내고 그 스토리까지도 다 알 수 있는 것만 했을 때 16점이에요. 요 베란다에 이제 여기 베산타라 본생도가 이제 요 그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 현관 안으로 들어가면 바로 옆에 유가상 본생도가 그려져 있고요. 여기에 이제 대원 본생도, 그 다음에 여기 하스티 본생이라고 코끼리가 이제 자기의 몸을 희생하는 본생도가 있고, 또 한사 본생도, 거의 본생도가 있고요. 또 베산타라 본생도가 여기 이제 대작으로 그려져 있고, 여기는 또 원숭이 본생도인데 그 은혜를 배반하는 그런 본생도가 있어요. 여기에는 마하수타스마 본생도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여기에 이제 사라바 사슴 본생, 그 다음에 마투포사카 본생이라고 그 어머니를 봉양하는 코끼리 본생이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마차 본생, 사마 본생, 마히샤 본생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시비 본생, 시비 본생은 살점을 떼주는 본생도가 있고 눈을 보시하는 본생도가 있습니다. 여기에는 눈을 보시하는 본생담이 그려져 있어요. 그 다음에 루르 본생, 루르는 사슴 본생입니다. 그 다음에 곰 본생도 있고 니그로다도 사슴 본생입니다. 이런 이제 본생돔들이 이제 이 17구를 꽉 채우고 있습니다. 먼저 유가상 본생담을 보면 코끼리죠, 그죠? 코끼리. 코끼리가 이 톱을 이제 코로 말아주고 자기의 상아를 자르는 그런 모습이에요. 그리고 이 잘린 상아를 이제 여기에다가 접시에 담아가지고 이 왕비에게 이제 이 상아를 이렇게 이제 갖다가 바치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이제 하스티 자타카, 하스티 본생이라고 하는 건데, 이 하스티 본생은 코끼리 본생인데요. 이 코끼리가 여기 쓰러져 있죠, 그죠? 여기 이제 이 코끼리가 여기 있는데, 이 하스티 본생은 그 어떤 숲에 이제 코끼리가 살고 있었는데, 그 숲이 그 사막으로 그 쌓여 있는 그런 숲이었어요. 그런 숲에 이제 코끼리가 한 마리 살고 있었는데, 어느 날 이제 1000명이 되는 사람들이 왕에게 쫓겨나 가지고 이 코끼리가 사는 숲에 들어오게 된 거예요. 그 중에서 이제 300명이 죽고 700명이 살아남아 있었는데, 그 사람들은 이제 배고픔과 갈증과 그 피로에 이제 시달리고 있었던 거죠. 그래 그 사람들을 이제 이 코끼리가 보고 저 사람들을 이제 살려줘야겠다. 그리고 이제 자기 고향으로 되돌려 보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에게 이제 가서 호수가 있는 것을 가르쳐 줘요. 호수가 있는 것을 가르쳐 주고, 거기서 이제 물을 먹고 갈증을 이제 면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그리고 자기는, 그리고 뭐라고 그러느냐 하면, 그 호수 옆에 가면 코끼리 한 마리가 이제 죽어 있을 테니까 그걸 이제 살점을 떼서 식량을 삼고 창자를 꺼내 가지고 그 물주머니를 삼아서 고향으로 돌아가라, 이렇게 이제 가르쳐 줍니다. 그리고는 자기는 이제 다른 길로 이제 달려가가지고 산 정상에 올라가서 그 자기가 말한 그 코끼리가 죽어 있는 위치에 이제 떨어져서 죽어요. 떨어져서 죽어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 700명의 사람들은 그 호숫가에 가서 이제 물을 먹고 이제 이 코끼리의 그 이 살을 베어서 이제 식량으로 삼고 창자를 잘라서 물주머니를 삼아서 자기 고향으로 돌아가게 되었다라고 하는 그런 본생담이 이 하스티 본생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한사 본생, 거위 본생이라고 하는 게 있었다고 했잖아요. 그게 이제 이 거위 본생담을 보면 여기에 거위가 있죠. 여기 거위가 이렇게 있습니다. 거위가 이렇게 있고, 여기 왕이고요. 이 왕비가 있죠. 여기 이제 거위가 한 마리 더 있죠, 그죠? 이게 뭐냐 하면 바라나시의 왕비가 그 거위에게서 이제 법문을 듣고 싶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제 자기 왕에게 이야기를 해서 사냥꾼을 시켜가지고 이제 왕궁에다가 연못을 설치하고 거위들이 좋아하는 먹이를 그 놔둬가지고 거위들이 오게 합니다. 그래가 이제 거위들이 왔는데 사냥꾼이 이제 그 거위들을 잡으려고 하니까 거위들이 막 도망가는 모습이에요. 이제 날라서 도망가는 모습이고. 근데 이제 이 옆에 있는 이게 이제 거위 왕인데 이 옆에 있는 이 거위, 이제 이름이 수묵화거든요. 이 수묵화는 이 왕이 이제 다른 거위들을 이제 다 날아가게 하고 자기가 이제 잡히니까 이 수묵화도 이제 도망가지 않고 그 왕과 생사를 같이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 사냥꾼이 이 수묵화에게 물어요. 너는 다른 거위들은 다 도망가는데 너는 어떻게 도망을 가지 않느냐 이렇게 이제 물으니까 이 수묵화가 이 거위가 나의 왕인데 이 왕을 버리고 나는 갈 수가 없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 사냥꾼이 그 말을 듣고 놀래가지고 이제 이 거위들을 풀어주게 돼요. 풀어주니까 그 거위 왕이 이제 나를 그 왕 앞에다가 데려다 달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왕 앞에 와서 왕과 왕비에게 이렇게 이제 법문을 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 수묵화가 과거생에 이제 아난존자였다 그래요. 아난존자가 이제 부처님 살아계실 때 술 취한 코끼리가 부처님을 밟으려고 이렇게 막 돌진한 적이 있잖아요. 그때 이제 아난존자가 옆에 있다가 그 코끼리를 부처님 앞에 탁 서가지고 코끼리를 온몸으로 막으려고 했다고 하거든요. 그런 이제 부처님을 위해서 자기의 목숨을 던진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것이 이제 금생에만 그런 게 아니고 과거생에도 거위였을 때 그 거위의 왕을 위해서 의리를 지킨 그런 어떤 본생담이 이제 한사 본생담입니다.
그리고 그 마하수타소마 본생이라고 하는 본생담이 있어요. 그거는 뭐냐면 암사자 한 마리가 왕의 정수를 먹고 임신을 해가지고 새끼를 하나 낳습니다. 그 새끼가 나중에 커서 이제 바라나시의 왕이 되는데 그 사람 고기를 먹는 거예요. 신하들이 이제 그 사람 고기를 먹지 말라고 하니까 그 맛에 대한 중독, 그 맛을 나는 그 포기할 수 없다 이래가지고 그 왕 위에서 쫓겨나가지고 숲에 들어가서 살면서 사람 고기를 사람들을 막 잡아먹다가 그 수타소마라고 하는 그 왕의 교화를 받고 이제 그 다시 그 바라나시 왕으로 돌아오는 그런 이야기인데, 여기 보면 이제 이 사자가 한 마리 있죠. 그리고 이 왕이 있습니다. 여기 손에 이제 새끼를 하나 받아들였잖아요. 이 새끼가 이제 커서 왕이 되어가지고 이제 뭐 먹고 있죠, 그죠? 이게 이제 식육을, 사람 고기를 먹는 그런 장면입니다. 그래, 이 마하수타소마 본생은 앙굴리 말라의 전생이에요. 그 바라나시 왕으로서 이제 사람 고기를 막 먹었던 이 바라나시 왕이 앙굴리 말라의 전생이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요거는 이제 그 베산타라 본생도인데요. 베산타라 왕과 마띠 왕비가 있고 여기에 이제 베산타라 왕이 또 있습니다. 그런 어떤 그림을 이제 요거는 이제 베란다에 있어요. 베란다에 있고 또 이제 사슴 본생이 여러 개 있는데 그 중에서 요걸 이제 니그로다 미가 본생이라고 봐요. 여기 보면 사슴이 있죠, 여기에. 그 이제 니그로다 미가 본생은 그 니그로다 사슴왕과 그 샤카 사슴왕이 있었는데 그 사슴의 두 무리가 있을 때 왕이 이제 자꾸 사슴 사냥을 하니까 이 샤카 사슴왕하고 니그로다 사슴왕이 이제 합의를 해가지고 이제 한 명씩 돌아가면서 이제 단두대에 가기로 하자. 그래가지고 이제 다른 사람들은 죽음의 공포로부터 좀 덜 공포를 느끼도록 이렇게 이제 합의를 받는데, 어느 날 이제 샤카 사슴왕의 무리 중에 한 암사슴이 임신을 했어요. 그런데 그게 단두대에 가게 된 상황이 벌어진 거죠. 그러니까 이제 이 임신한 암사슴이 샤카 왕에게 가서 나의 순번을 좀 뒤로 물려달라. 그러면 새끼를 낳고 난 다음에 내가 단두대에 가겠다. 이렇게 하니까 샤카 왕이 그 허용을 안 해요. 그래서 이제 이 샤카 왕에게서 나와가지고 니그로다 왕에게 가서 이제 그런 이야기를, 사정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니그로다 왕이 알았다 그러면서 네가 원하는 대로 해주겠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나서는 이 니그로다 사슴왕이 자기가 가서 그 단두대에 목을 걸어요. 그거를 이제 보고 이제 왕이 감명을 받아가지고 그 사슴 고기를 먹지 않는 그런 이제 않게 된 그런 이야기를 이제 니그로다 본생담이라고 하는데, 그 이야기를 이제 해놓은 겁니다. 요거는 이제 루루 본생이라고 하는데요. 루루 본생도 역시 사슴 본생인데, 루루가 사슴 왕의 이름이에요. 이 루루 본생은 어떤 그 바라나시에서 그 어떤 부호가 자식을 교육을 안 시킵니다. 교육을 시키면 오히려 그것이 아이를 망친다고 생각을 해서 교육을 안 시키고 그냥 키워요. 키우니까 이 아이가 자라나가지고 방탕화가 돼버립니다. 이 방탕화가 되어서 이제 자기 재산을 다 말아먹죠. 말아먹고 이제 갠지스강이 흐르니까 그 갠지스강에서 빠져 죽으려고 하는데 이 루루 사슴이 이제 왕이 구해주게 됩니다. 그러고 나서는 이 구함을 받은 이 방탕화가 그 바라나시 왕에게 가서 루루 사슴왕이 저기에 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왕이 이제 이 루루 사슴왕을 이제 잡으러 가요. 그래 했을 때 이제 이 루루 사슴왕이 이제 바라나시 왕에게 서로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이야기를 하게 돼가지고 누가 내가 여기에 있다는 것을 가르쳐 줬느냐, 저 방탕하다 이렇게 하니까 이제 왕이 그 방탕화를 죽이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루루 사슴왕이 이제 죽이지 말라고 그럽니다. 죽이지 말고 또 보상금도 충분히 줘라. 그런 이제 이야기를 하면서 왕에게 이제 오계를 서라고 했던 그런 어떤 본생담을 이제 이야기해 놓은 겁니다. 12 눈을 보시하는 그 12 본생에 대해서 이제 살펴보죠. 이 12 본생은 12왕이 이제 그 왕으로 있으면서 왕궁에 보시소를 이제 동서남북에 설치하고 중앙에도 설치하고 해서 매일매일 이렇게 사람들에게 보시를 행했어요. 그 보시를 행하는 모습입니다. 보면 이제 이게 항아리에다가 이렇게 뭘 부어주죠, 그죠? 여기 이제 음식을 담은 항아리도 있고, 이게 이제 또 뭔가를 이렇게 막 가져와요. 보시를 하려고. 이 보시소의 이제 모습이에요. 그래서 이제 보시를 행하는 그런 모습이고, 이제 이 12왕이 이 보시를, 물질적인 보시를 하다가 생각하기를 이 물질적인 보시만을 해가지고는 자기 성이 안 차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의 몸 보시를 해야 되겠다. 몸을 보시해야 되겠다. 그 몸 중에서도 눈을 보시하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제석천이 이걸 알고 진짜 눈을 보시하는 거 한번 보겠다 이러면서 이제 내려와요. 그래서 이제 눈을 달라고 하니까 이제 이 12왕이 눈을 이제 뺏어 줍니다. 너는 하나를 달라고 했지만 나는 두 개를 다 주겠다 이러면서 두 눈을 다 빼줘요. 다 빼주고 난 다음에 이제 이 12왕이 이제 앞에 안 보이게 되죠. 안 보이게 돼가지고 이 비탄해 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비탄해하는 그런 모습. 그래서 이제 이 제석천이 이 12왕에게 와서 보시라고 하는 것은 내생을 위한 일이기도 하지만 금생을 위한 일이기도 하다. 그렇게 이야기하면서 너는 왜 이렇게 비탄해 하느냐? 비탄해 하는 이유가 눈 때문이냐 아니면 다른 이유 때문이냐 이렇게 물어봅니다. 그래서 이제 이 12왕이 눈 때문에 비탄해 하는 것이다. 그리고 죽으려고 하는 것이다. 이렇게 하니까 눈을 회복시켜 주게 됩니다.
그러니까 12왕이 내가 보시한 그 공덕으로 눈을 다시 회복한다면 그것은 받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렇게 말을 하니까 이 제석천이 진실의 서원을 하라 그래요. 그래서 이제 이 12왕이 진실의 서원을 합니다. 그 진실의 서원이라고 하는 것은 내용이 뭐냐면, 내가 이 눈을 보시할 때 기뻤다. 그 다음에 나는 그 어떤 사람이 오더라도 평등하게 보시를 했다. 차별 없이 보시했다. 이런 이제 말을 합니다. 그것이 진실이라고 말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 눈이 그 진실한 말을 이제 할 때 하나씩 생깁니다. 그래서 두 눈이 다 생겨요. 그거는 육신의 눈도 아니고 천인의 눈도 아니고 진실 바라밀의 눈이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 12왕이 눈을 회복해 가지고 다시 왕위에 올라서 이제 나라를 통치하면서 사람들로 하여금 보시를 많이 하게 하는 그런 어떤 삶을 살았다는 그런 이야기를 이제 여기에 이제 이렇게 그림을 그려놓은 겁니다. 이 12왕의 이 비탄한 모습이 아주 실감나게 이제 그려져 있죠. 그리고 이제 또 이 마하카피 본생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마하카피 본생이라고 하는 거는 원숭이가 이 사람을 이제 구해줬는데, 깊은 구덩이에 빠진 걸 구해줬는데 이 사람이 이 원숭이를 돌로 이렇게 내리치는 거예요. 그렇게 했을 때 이 원숭이가 이 사람을 해치지 않고 이 사람이 이제 사람이 있는 마을에까지 갈 수 있도록 피를 흘리면서 이제 이 사람을 길을 안내해 줍니다. 그런 본생담이고, 이거는 보면 여기 이제 물고기가 한 마리 있잖아요. 물고기가 한 마리인데 이건 이제 마차 본생이라 그래요. 부처님께서 물고기로 태어났을 때 수컷 물고기가 암컷 물고기를 따라가다가 애욕에 눈이 멀어가지고 그물을 이제 보지를 못해요. 그래서 이제 잡혀서 굽혀 먹으려고 할 때 이제 그 당시에 바라나시의 사제관인 부처님의 전생이 이제 이 물고기를 구해주게 됩니다. 그런 이제 애욕과 관련된 그런 본생담이에요. 예, 이상으로 이제 17굴에 있는 여러 가지 이제 벽화들을 살펴봤는데요. 특히 이제 17굴은 벽화가 굉장히 많은 본생담 벽화가 주로 있는 그런 이제 그 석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산치대탑에 있는 부조의 그와 비교를 해보면 산치대탑에 있는 부조는 50% 절반 이상이 부처님 일대기를 이제 소재로 해서 만든 것이라 하면, 이 아잔타 석굴에 있는 이 벽화들은 본생담이 절반이 넘어요. 그래서 이제 산치대탑이 기원전으로 만들어진 탑이고, 이 아잔타 석굴은 5세기, 6세기, 7세기 이때 이제 만들어진 건데, 한 500년의 세월이 흐른 거죠. 500년의 세월이 흐르면서 부처님 일대기가 주로 이제 새겨졌던 산치대탑과는 달리 아잔타 석굴에서는 벽화가 주로 그려졌다, 이런 걸 우리가 이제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러한 이제 그 불교 예술에 대한 어떤 안목을 넓히고 또 이제 그 속에 들어있는 이제 부처님의 메시지를 우리가 한번 살펴볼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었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랜 시간 동안 듣는다고 수고하셨습니다. 성불하십시오.